더 갑시다. 오씨 뭐야 마네 아우씨 깜짝이야. 뭐 뭐야 마네킹이 이렇게 많아? 깜짝 놀랐네. 씨. 저 저거 왜 눈깔이 있냐 저게? 열쇠가 필요하다. 아, 씨. 소리부터 으스스하냐. 숨을 데가 없는데? 이런 데 숨어야 되나? 뭐야? 오, 바로 잡히네. 눈에만 띄면 잡히는 거야 얘는? 보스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돼? 에? 에? 눈에 띄면 안 되는 건가? 뭐지? 뭐지? 뭘 해야 되나 밖에서? 뭘 해야 돼?
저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가면 돼? 어, 저거 무섭다. 저 그림. 여기 있을 것 같아, 왠지. 아. 왠지 저 있을 것 같더라, 열쇠. 소리 왜 이래 또. 뭐해? 안 들어와? 더 무섭게 왜 이래? 볼 수 있지 않나? 응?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왜 의자가 저기 있어? 하, 진짜 씨. 뭐 어떡하라고 나보고. 그냥 나가? 어디 갔어? 아, 진짜 이러지 마라. 진짜 그래. 진짜 이러지 마. 진짜 나한테 이러지 마라. 진짜. 안 보여. 어디 갔어? 아씨. 어디 갔어 도대체? 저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제발. 제발. 뭔데? 하씨. 던질까? 그냥 뛰어? 뭐야? 끝이야? 저게? 오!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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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깜짝아 씨. <laughs> 내 심장. 뛰어, 겁나 뛰어, 겁나 뛰어. 이제 알았으니까 겁나 뛰어, 겁나 뛰어, 겁나 뛰어, 겁나 뛰어, 겁나 뛰어. 숨어 있었지? 아, 어, 뭐야, 가? 왜 안 가? 왜 멈췄어? 왜 멈췄어? 왜 멈췄어? 그냥 눌러. 누르고 뛰어. 그냥 뛰어. 겁나 뛰어. 뛰어. 그냥 뛰어. 오케이, 가자. 바로 저기 있지. 겁나 뛰어, 겁나 뛰어, 겁나 뛰어, 겁나 뛰어고서 슬라이드. 아, 아, 진짜 씨. 텔레포트 아니야 혹시 얘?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안 보여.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이거 아닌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또 있구나. 뭔데 또? 뭔데 이건? 뭔데? 반사시키는 건가? 싸우자. 덤벼. 덤벼. 어디야? 어딘데? 일단 싸워야 되는 거고, 그건 알겠고. 팁 같은 거 없니? 꿀팁 같은 거? 아니면 예측을 하고 있어야 되나? 뭘 알아야지 하지. 소리를 듣고 해야 되는 거야? 뭘 해야, 뭘 해야 되는 거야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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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불이 있는 데로 가자. 저기다. 아, 저거를 바로 지켜봐야 되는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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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으니까 됐지 뭐. <clears throat> 깰 수는 있잖아. 할 수 있다고요. 가자. 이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가자. 하는 방법을 알았다. 자, 불빛 있는 대로 갑시다. 불빛을 따라가자. 오케이. 자, 불을 잘 봐. 어디로 가는지. 저쪽이다. 그럼 왔던 데에서는 계속 하는구나. 오케이. 불빛만 잘 봐. 불빛만. 나머지는 알아서 잘해야지. 야, 이거 몇 번 더 해야 돼? 페이크를 치냐, 어디서? 어디서 페이크를 치려고 그래. 사다. 또 있어? 아씨. 몇 번을 더 해야 돼? 뭐야, 바로 나오네? 페이크 치려고 한 거야, 방금? 어, 됐다. 아자. 나이스. 끝난 거야? 물리친 거야? 설마 쟤를 먹는 거니, 이제? 배고파서. 아이고. 역시.
나는 배가 고프다. 나는 굶주려 있다. 너는 나를 죽이려 했지. 너를 삼켜주마. 암냠냠냠냠냠냠. 이 정도면은 제가 악당 아니냐? 주인공이 아니라? 어두움의 기운이 내 몸속으로 스며든다. 그쵸? 끝인가요? 이렇게 끝난 건가요? 뭐지? 아직 남았는데? 문, 무슨 문이 있어? 문이 열리네요. 설마 얘가 왕이야 이제? 지나갈 때마다 이게 터지는데? 내 악의 기운이 너무 세서 그런가? 그러니까 오빠 다 죽이네. 아, 빨아 흡, 흡수시키는 건가? 빨아들이는 건가? 악의 기운을? 이제 무서워하지도 않아. 와, 얘가 왕이야 이제? 이게 뭐죠? 우리의 주인공이 악당이었다니. 이해가 안 되네. 어디로 향하는 문이야 저거? 바깥 세상이야?
터벅 터벅 터벅. 나는 자유다. 바깥 세상인 것 같은데? 갈매기 소리 들, 들리는 거 보니까. 어? 내 친구들 아니야? 뭔 소리야 방금. 세모 친구. 어? 세모 친구다. 꼬카콘 친구들. 왜 안 나가고 쳐다보고 있어? 얘네는? 아, 내가 게임하면서 안아줬던 애들이었나? 애들인가? 얘네는? 치, 친구들인가? 내 생각으로는 그런데? 이해가 안 되네. 끝이네요. 근데 보니까 이제 다른 캐릭터로 하는 게 있던 것 같은데? 그 아까 그, 그 전에 고기 던져준 남자애로 하는 거 있는 것 같은데? 다음번엔 그 캐릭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엔딩 볼 필요 없겠죠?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